저기 온다 이제.
이쪽으로 잘 보인다.
나 이제 앉으려고.
앉아서 할래? 사람들이 있어서 그럼 저 위에 앉아. 그럼 여기
똑같은데? 여기 앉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두 개를 만들라고요? 그 촌농가 하나하고 내 거 하나하고. 나 4K로 받으면 4K 받을 수 있을란가? 나 4K로 만들 건데 4K로. 아, 4K로 두 장짜리 만들 건데.
저분들 배 되게 고프겠다.
뭐 친구가 갖고 아이디 접속해가지고
아, 대단하다 대단하.
사무실 가가지고 내 걸로 로딩하면 되지.
어휴, 저가 나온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저지하라! 저지하라! 죄가 없다! 죄가 없다! 분통하다! 분통하다! 청산하라! 청산하라! 규탄하라! 규탄하라!
저지하라! 저지하라!
엎드리고 지하라! 이재명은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음악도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스톱, 스톱, 차 스톱, 차량 스탑하세요. 차량 스탑하세요. 자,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뛰지 마세요. 뒤에 뛰지 마세요. 음악 끄고, 음악 끄고. 음악 끄고. 자, 앞으로. 자, 천천히 들어오세요. 절대 뛰지 마세요. 뛰다가 다칩니다. 자, 차분히 들어오세요. 양쪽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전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의 지지자들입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 도지사의 지지자들입니다. 현재 정치 탄압을 받고 있는 여러분이 찍어내시고 여러분의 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잠시 불편하시더라도 잠시만 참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뒤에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자, 우리는 제자리, 우리는 제자리로 가세요. 아, 차 아까 그대로. 자, 여러분들은 자리로 이제 천천히 돌아가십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자, 여러분 아까 그 대열대로 좌우로 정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대열대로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함성을, 여러분들의 음악 주세요.
LED 초 안 왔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함성과
왔어. 지금 나눠줘?
마지막 집회에 있어서의 여러분들의
몰라.
촛불 한번 하지 왜?
목청을 마지막으로 발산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촛불 있어. 촛불 있다고. 잠깐만.
솔직인데 안 물어볼까?
촛불 할까?
됐어, 됐어.
저기 바다님 촛불을 저기 그 촛불이 있었는데.
촛불을 지금 어디 다 까버렸잖아.
아니 그 촛불 따로 있었는데 어디 갔지?
촛불 어디?
어쩌면 너무 늦어가지고 못할 수도 있어.
자, 지금 네.
오늘 끝나야 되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이거 할게요. 마무리 공지사항.
우리 여기만 걷었는데 피켓.
네, 그 집회 대여도구는 반납해 주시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억지기소 100만인 탄원 서명운동에 많은
아, 팻말을 다 걷었어? 아, 됐어. 그냥 내비둬. 내비두고.
예, 아직 걷지 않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다 걷어버렸네. 이렇게 집에 가는 게 바쁘신가 봐요, 전부 다들. 자,
네. 다시 드세요, 다시.
아, 됐어. 됐어. 아, 지금 걷으신 분들은 할 수 없고, 그냥 들고 계신 분들만 들고 계시고.
아니요, 제가 볼 땐 드세요. 드는 게 나아요. 드세요.
이렇게 반대가 많어. 자, 잠시 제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드세요.
아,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모두가 결국은 한 사람이 일당백이 돼서 민주당 내부에서 새로운 세력을 형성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대권 후보해야 합니다. 결코 문빠들은 이재명 지사를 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점 한 점만큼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일개 부대가 돼서 한 사람 한 사람이 1,000명, 100명 그 이상의 사람들을 모아서 그들을 민주당에 입당시켜 민주당을 점령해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점 한 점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집회가 끝나시면은 모두가 그냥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걸 보고 개인이 혼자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인사하시는 분들도 대다수가 그런 분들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지금 요 손 제가 말씀드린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주유소가 하나 나와요. 주유소가 하나 나오는데 그 제목이 뭐지? 간판?
859, 859.
아니, 아니, 오케이.
무슨 화로구이지?
오케이. 화로구이 옆에. 주유소? 화로구이, 화로구이.
여기 일로 가시면은 왼쪽으로 화로구이라는 데가 있어요.
농협 주유소.
거기 3층에 보시면은 저희들이 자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물론 더 집회입니다. 돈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각자가 뽐빠이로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풀이는 그 자리에서 하겠으니까 개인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거 하겠지? 자, 마지막으로 지금도 검찰청에는 불이 켜져 있습니다. 누군가는 듣고 있습니다. 저쪽 검찰청을 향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검찰청을 향해서 마지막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됐습니다. 검찰청을 향해서 마지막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주장입니다. 열렬한 목소리로, 가장 큰 목소리로 저기에 있는 검사들에게 정확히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치검찰 억지공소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마이크 볼륨 올려. 정치검찰 억지공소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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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앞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여러분들이 집회에 대해서 좀 속이 풀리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목이 다시고 했는데, 자, 하여튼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마감을 하고, 여러분들의 기물은 각자 걷어서 여기 보면 양쪽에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 테이블 위에 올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현수막은 그대로 똘똘 좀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데킬라님 마지막 발언하세요.
여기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이 곧 다른 그 지지자분들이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고 그 행동을 따라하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일행이 있어서 저 건너편에 외국인이 거기 가서 밥 먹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자, 뒤풀이는 이쪽으로 가시면 화로구이 그 3층에 있습니다. 예. 주유소 지나서 간판이 무슨 화로구이인가 그래요. 거기에 3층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100만인 탄원 서명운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집회를 준비한 곳은 이재명과 행동하는 양심이며 차후 집회에 대한 공지는 웹자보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월 28일 오후 2시 이재명 6차 공판이 있습니다.
현장으로 응원 가능하신 분들은 많이 성남 지원을 향해 발걸음 해주시고요. 그 뒤풀이에 참석할 동지분들은 아까 최식님이 말씀하셨듯이 여기 지금 나가서 좌측으로 가시다 보면 그 주유소 지나서 3층에 화로구이집이 있습니다. 그 화로구이집으로 뒤풀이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서영건이고요. 아까 그 건의사항들이 많이 있었던 분이 있었어요. 저 저녁을 드시면서 건의사항이 있으면 그때 우리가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 이재명 도지사를 지키기 위해서 더 좋은 그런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잠깐만. 여기 지금 짐을 실어야 되니까 남자분 한 세 분만 남아주시고, 자, 우리 모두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치면서 끝나겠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화로구이 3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거기 다리.